동해면이 541mm, 오천이 509.5mm 강우량이 내렸습니다. 시우량도 동해가 116.5, 오천이 101mm라는 기록적인 시우량입니다. 5시에서 6시 사이입니다. 특히 태풍 피해를 집중적으로 입은 9월 6일 오전 3시부터 7시 이 골든타임 4시간 동안에 오천이 354.5mm가 내렸습니다. 동해가 374.5mm가 내렸습니다. 포항 기상관측소 확률 강우량으로 비교했을 때 이 4시간 강우량은 포항의 500년 빈도인 189.6mm를 2배 가까이 상회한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. 이것은 곧 천재지변이었다는 것을 밝혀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거기에다가 만조 수위가 원래 37cm로 예보가 되는데요. 실제 오전 6시에서 7시 사이 만조가 최고가 142mm였습니다. 1m 이상 더 실측 조위가 높아서 더구나 그에다 플러스 파도로 생각하면 바닷물이 높아진 가운데 강물이 바다로 차고 나가지 못하는 오히려 역류 현상을 일으키기 때문에 피해를 더욱더 상류적으로 키웠다, 이렇게 저희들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.